구독과 좋아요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누 누야 누야.
안녕하십니까, TEMU style channel의 테무입니다. 어, 낮에 폭설이 와가지고 <laughs> 그 눈이 많이 쌓일 줄 알았는데 날씨가 포근해서 어, 다 녹았네요. 아, 아까 낮에 눈 올 때 보니까 아주 그냥 어 <laughs> 엄청 쌓일 것 같이 오더만 이게 다 녹았습니다. 그나마 날씨가 따뜻해서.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급발진에 대해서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들 급발진에 대해서 좀 많이 찾아보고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어, 다시 한번 경각심을 그 나타내기 위해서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그 급발진이 일어나는 그 계기가 뭐냐면은 그 자동차 제어장치 그 ECU, 이씨유에서 뭔가의 오류에 의해서 이제 차량이 알피엠이 치솟으면서 그 급발진이 생겨나는 건데요. 그 차량에 대한 그 급발진이기 때문에 언제 저희한테 다가올지 그건 잘 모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법과 어떻게 해야지 좀 그 대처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지금 찾아왔습니다. 유명 유튜버님들 급발진에 대해서 또 영상을 거의 많이 봤는데요. 거의 말씀하시는 게 열에 한 여덟 정도는, 여덟, 여덟 정도는 급발진이긴 한데 그 운전 미숙에 대한 급발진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그 양발 운전하시는 분들, 그 양발, 그 왼발로 브레이크를 밟고 오른발로 가속 페달을 밟으시는 분들은 맨 처음에는 이제 인지가 될 때는 그 잘 운전을 하시는데 이게 나중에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야 하는데 가속 페달을 밟고 그런 경우가 또 있어가지고 급발진이 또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하이힐 같은 거 신었을 때 그 뒤에 그 삼 센티미터 하이힐이어도 뒤에 굽이 딱 점이잖아요. 점. 점 그 부분이 눌러지면서 매트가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가속 페달, 그 가속 페달은 보면 저희가 지면 바닥에서 대각선으로 올라가고 브레이크 페달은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매트하고 부딪힐 일이 없어요. 근데 가속 페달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매트가 앞으로 밀리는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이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운전하려고 발만 딱 대도 가속 페달이 살짝 매트에 의해서 눌러, 눌러지게 되는 거. 그, 그 상태에서 이제 가속, 가속 페달을 누르니까 갑자기 내가 평소에 누르던 그 속도보다 가속 페달을 더 누르기 때문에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고 나시는 분들이 양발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 다음에 여성분들 그 굽 있는 그 하이힐을 신-, 신으신 분들에 의해서 간혹 가다가 이게 그, 그 급발진이 일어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급발진이 일어나서 사고가 난, 나면은 매트도 어차피 뭐 사고 나면 매트도 앞으로 밀릴 수도 있고, 어 뭐 어떠한 경우든 그 운전자분은 급발진이기 때문에 차량 결함이다. 그, 그렇게 이제 아시잖아요. 저거, 저 같아도 이게 그런 경우가 생기면은, 어, 갑자기 차가 미쳐가지고 앞으로 가니까, 어, 차량 결함이다. 이제 그러는데요. 운전 미숙에 의해서 좀 많이 급발진이 생길 거라고 추측을 많이 하시고, 나머지 두 개 정도는, 열에서 두 개 정도는 진짜로 급발진이 생겨가지고 ECU가 명령을 잘못 내려서 이게 진짜로 급발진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 급발진이 이제 일어나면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요? 그 대처 방법은 딴 거 없더라고요. 딱 세 가지더라고요. 급발진이 딱, 어, 이상해, 차 이상해, 이상해 하면은 브레이크를 막 살짝 살짝 이렇게 밟지 말고, 딱딱하다고 살짝 살짝 밟지 말고, 뭔가 이상을 딱 감지하면은 풀 브레이크를 밟으라고 합니다. 풀, 세게, 팍! 이거 세게 누를 때 이게 유압이라고 하죠. 유압. 이게 브레이크가 유압입니다. 유압. 유압이기 때문에 너 죽고 나 살자 식으로 한 방에 팍 눌러야 됩니다. 브레이크를. 풀! 이게 딱딱해 갖고 안 눌러져도 풀 막 부서지도록 이렇게 누르셔야지, 딱딱 막, 어, 브레이크 딱딱해 딱딱해 하면서 이게 조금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면은 그 브레이크 속에 있는 유압이 조금씩 조금씩 빠져요.
약 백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풀 했을 때 이게 유압이 제대로 안 먹혀가지고 브레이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상하다 하면 한 방에 팡 눌러주시고, 누른 상태에서 바로 N으로, 그 드라이브 모드 N으로 바꾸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그 사이드 브레이크, 우리 사이드 브레이크 앞으로 당기는 그 거는 거 있죠. 그러면은 위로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십 초 뒤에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가 채워져 가지고 멈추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급발진이 예상이 된다 그러면은 맨 처음에 full, full braking 무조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킹, 그 풀 브레이킹 하면서 N단으로 바꿔버리셔요. N단으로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바로 그 사이드, 사이드를 당겨가지고 한 십 초 정도 당겨가지고 이렇게 조치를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이게 안 선다 그러면은 그냥 갖다 박아야 됩니다. 가까운데. 네, 갖다 박을 때 요령은 쿠션이 좋은데, 전봇대 같은 데 박으면은 작살 납니다. 아주 운전자도 많이 다치고요. 뭐 어쩔 수가 없이 운-, 전봇대하고 이제 화단 뭐 그런 데만 있으면은 어쩔 수가 없지만, 가드레일 같은데, 그 가드레일이나 아니면은 좀 죄송하지만 좀 주차되어 있는 곳이면은 좀 옛날 차 같은 거, 예, 차 한 대만 서 있을 때 <laughs> 그런 데에다 갖다 박아야 됩니다. 고속도로에서 만약에 사고가 난다 하면은 답 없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그 만약에 급 출발이 그 급발진이 생긴다 하면은 아 진짜 답 없, 없을 것 같아요. 저도 그 그나마 다행인 게 차가 없으면은 달리면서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좀 이게 잡힌다고 합니다. 그 가속 그 알피엠이 잡히면서 그 멈추시는 분들도 몇 분 봤는데요. 좀 차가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차가 있으면 고속도로는 작살 납니다. 와, 그럴 때는 그냥 앞차가 조금 싼 차다 하면은 그냥 뒤에서 그냥 갖다 박아야죠. 예, 그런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그 뭐 급발진에 대해서 뭐 정답은 없습니다. 어, 만약에 나한테 급발진이 생긴다 그러면은 무조건 풀 브레이킹 함과 동시에 N단으로 바꿔버리시고 그 사이드 브레이크 십 초 동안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이게 사이드가 걸린다 하니까 그렇게 해보십시오. 만약에 그렇게 해서도 안 되면은 저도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우선은 이렇게 해서 대처를 하시면 되고요. 이게 예방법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 이게 전자식 그 씨피유, 그 이씨유죠, ECU. <laughs> 씨피유는 컴퓨터고 이씨유가 에러가 생겨서 명령이 잘못돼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이 컴퓨터잖아요. 이씨유도. 이씨유도 컴퓨터 개념으로 봐서 이렇게 시동을 거실 때 제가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렸을 거예요. 시동 켤 때 액세서리 전원 누르고 켜지면은 일, 이 초 뒤에 차량 전원 누르고 차량 전원 누르는 상태에서 이제 안전벨트를 매고 그러다가 앞에 경고등 꺼지는 거 확인이 되면은 그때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그 시동을 킵니다. 그렇게 천천히 한 개씩 한 개씩 하셔야지 바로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켜시면은 이게 이 컴퓨터도 그냥 바로 켜버리고 바로 실행해버리면은 정신 못 차리잖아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버벅대잖아요. 그러니까 꼭 그렇게 시동을 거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시동 걸고 난 다음에도 유심히 딱 보시면은 알피엠이 이천까지 올라갈 거예요. 이천까지 올라갈 때 그 바로 뒤에다 놓고 운전하시지 마시고요. 조금 앉아 있으면은 엔진이 윙 하면서 사그라듭니다. 사그라드는데 그때 이제 일, 천 알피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 이제, 어, 뒤로 놓고 운전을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하루 종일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집에 가서 밥을 먹고 푹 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안전운행 하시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는 급발진 같은 그런 진짜 짜증나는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제가 꼭 기원하겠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푹 쉬십시오. 감사합니다.